건별성경 녹음하기 아침묵상 시간입니다. 2020년 11월 27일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19장 20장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19장 51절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여호수아가 마지막으로 땅을 배분받으면서 땅 나누는 일이 마무리됩니다. 여호수아가 받은 땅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여호수아가 요구한 땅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지도자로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여러 지파의 대표자들과 함께 의논하여 땅을 나누고 자기 땅을 마지막에 배정하는 리더십을 보여주었습니다. 좋은 지도자가 좋은 공동체를 만들어갑니다. 여호수아처럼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최우선에 두고 함께하는 사람들의 뜻을 존중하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시기를, 리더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수아 20장 9절 이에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도피성은 부지 중에 살인한 자를 보호하기 위하여 누구나 접근하기 쉬운 곳에 하나님이 사랑으로 만들어주신 제도입니다. 오늘날 도피성은 교회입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 부지 중에 죄를 지으며 살고 있는 우리에게 구원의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교회에 나가 기도하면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지워주시고 용서해 주십니다. 오늘도 주님이 계시는 교회에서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부지중에 죄를 지으며 살아가는 우리에게 도피성이 되어주시는 주님을 찬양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여호수아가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최우선에 두고 함께하는 사람들의 뜻을 존중하며 공동체를 세워갔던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 독단적이거나 개인적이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서로를 생각하며 함께 뜻을 나누고 존중하며 아름다운 교회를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우리 교회가 도피성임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죄 있는 자, 연약한 자, 병든 자들이 주님께 나와 보호를 받으며 치유를 받고 마음의 평안을 얻는 그러한 곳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날마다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주님을 날마다 경험하기를 소원하며 사랑하는 능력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